Floodit 보고 있었어서 얘를 다시 홈 버튼 한번 누르시고 모든 계정이라고 써 있는 여기에서 클릭하신 다음에 데모라고 써야겠죠. 데모라고 한번 쳐서 우리가 Floodit이 아니라 이 구글 Merchandise Store 그 앱, 웹 우리 계속 보던 거 얘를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다시 돌아가셔가지고 이제 탐색 리포트로 가서 이제 page referrer에 관련된 걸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탐색 리포트 쪽에 다시 가셔서 비어있음으로 할까요? 네, 비어있음으로 한번 해볼게요. 비어있음으로 한번 새로 만들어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에서부터 이제 다시 시작을 할 건데 뭘 할 거냐면 우리가 이 page referer라는 걸 한번 해볼, 그 측정 기준을 써서 경로 분석을 하는 걸 한번 해볼 거예요. Page referer라고 우리가 얘기했던 거는 우리가 그 트래픽이나 이런 데 보면은 referer라는 건 요 전, 여기에 이 페이지에 오기 전에 어떤 페이지에 왔어, 어떤 페이지에서 왔어, 어디에서 왔어를 이제 표시해 주는 게 referer라고 전에 한번 설명을 드렸었고, 그리고 이 referer를 가지고 보통 이동을 하기 때문에 요 페이지에 왔을 때 이 방문자의 referer 데이터를 보면 얘가 어디서 왔는지를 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GA4, 감사하게도 GA4에는 이 page referer라는 이 매개 변수, 파라미터, 그리고 우리가 측정 기준으로 쓸 수 있게 여기에 이제 page referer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우리가 경로 분석에서 봤었던 그 이전 페이지, 이런 것들을 page referer를 가지고 기준을 쓰면은 우리가 그거를 리스트 형태로 그냥 이제 표 형태로 아까 봤었던 그런 경로 흐름 리포트가 아니라 일반적인 리포트 형태, 기본적인 리포트 형태로 얘를 조회를 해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경우에 따라서 얘를 써서 경로를 파악해 보는 게 더 좋을 때, 편할 때, 또는 데이터를 정리하기 용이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쓰는 방법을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Page referer로 우리가 활용해서 뭘 만들 거냐면 메인 페이지에 온 사람들은 이전 페이지에 어디에서 홈으로 왔어. 요거를 한번 조회해 볼 거예요. 요걸 한번 조회해 볼 건데 필터를 쓸 겁니다. 이 리포트를 보고 의미를 일단 한번 해석을 한번 해볼게요.
지금 우리는 page referrer라는 측정 기준이 여기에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는 세션 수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가 만들 리포트입니다. 네. 그리고 조건에는 뭐가 걸려 있냐면 페이지 제목이 홈과 일치할 때입니다. 어떤 의미냐면 이 똑같은 의미예요. 홈에 온 사람 중에 사람들의 page referrer를 세션 수 기준으로 보고 있는 거예요. 세션 수 기준으로. 지금 보면은 홈에 온 사람들은 대충 볼까요? 홈에 온 사람들 보면은 뭐 이 shop Google Merchandise 이거 아마 URL 기준이겠죠. 그리고 구글에서 온 사람들도 이만큼 있어요. 이 페이지 GA4의 page referrer의 장점은 뭐냐면 지금 우리 사이트가 아니죠. 얘는 구글에서 검색해서 구글 Merchandise Store로 홈으로 들어온 사람 수가 이 정도 돼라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또 보면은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안드로이드 앱 쪽에서 아마 들어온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이거는 이제 라이프 스타일이라는 카테고리 페이지 어디에서 왔는지에 대한 숫자를 우리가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특정 페이지 기준의 이 정확한 숫자 같은 것들을 이 자유형식 리포트 형태로 이렇게 정리를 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한번 볼까요? 우리 어떻게 만드는지 간단히 한번 해볼게요. 측정 기준 가셔서 아, 우리 간만에 그러면 새로 오신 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세션 수를 꺼내겠습니다. 숫자를 꺼낼 땐 측정 항목을 와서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된다 그랬죠. 숫자를 꺼낼 땐 플러스 버튼을 누르시고 세션 수라고 검색해 보겠습니다. 세션 수에서 세션 수를 꺼낼게요. 세션 수 체크하시고 확인까지 눌러서 꺼냈습니다. 더블 클릭해서 얘를 세션 수 꺼내놓은 얘를 더블 클릭해서 넣어주면 이제 얘는 해당 기간에 전체 세션 수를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거고, 우린 얘를 뭘로 자를 거냐면 page referrer로 자를 겁니다. 숫자를 자를 땐 <clears throat> 특정한 기준으로 자를 거기 때문에 측정 기준에 가셔서 플러스 버튼 누르시고 얘에서 page referrer 이렇게 쳐주시면 되죠. 페이지 띄고 referrer입니다. Page referrer 이렇게 띄고 누르신 다음에 얘를 체크해서 꺼내주시면 되죠. 그리고 얘를 더블 클릭해서 넣어주시면 이제 이런 식의 우리 사이트의 전체 page referer인데 우리가 보고 싶은 건 페이지 제목이 홈에 온 사람들의 page referrer만 보고 싶은 거예요. Page referrer. 홈에 온 사람들의. 그래서 이 필터에다가 페이지 제목 기준으로 홈인 사람을 필터로 걸어야 돼요. 필터로 걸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얘를 어떻게 거냐. 일단은 페이지 제목이라는 측정 기준을 꺼내놔야 필터에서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측정 기준에서 다시 플러스 버튼 누르셔서 이번에는 페이지 제목이라고 합니다. 페이지 제목이라고 해주시고 페이지 제목 꺼내시고 꺼낸 다음에 이제 필터에서 눌러보시면 이렇게 두 개가 뜨죠. 쓸 수 있는 게. 페이지 제목 선택하시고, 페이지 제목입니다. referrer 아니에요. 제목 선택하시고 일치 유형에 다음과 정확하게 일치, 다음과 정확하게 일치, 다음과 정확하게 일치 선택하시고 클릭해 보시면 여기 홈이라고 이렇게 바로 나오죠. 그냥 페이지들이 쭉 나오죠. 홈 선택하시고 적용까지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우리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보는 거는 <clears throat> 그걸로 보시면 되죠. 그걸로 보시면 되겠죠. 그걸로. 그 홈에 들어오기 전에 이 사람들이 어디에서 많이 왔냐. 페이지 referrer를 이렇게 보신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특정 페이지에 대한 세션 수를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근데 미리 장표 뒤에 있긴 하죠. 미리 한번 보면 요 얘 있습니다. 빈칸. 이 빈칸이 숫자가 적지 않아요. 적지 않아요. 얘는 뭔가요? 얘는 뭔가요? 얘는 이 빈칸. 페이지 referrer가 없는 경우가 있죠. 예를 들면은 우리가 즐겨찾기로 등록해서 다이렉트로 바로 우리 사이트에 왔어요. 얘는 이전 페이지 어디 클릭하고 우리 사이트에 들어온 게 아니라 브라우저 딱 열자마자 즐겨찾기를 누르고 딱 클릭해서 우리 구글 머천다이스 사이트에 홈으로 들어왔어요. 그럼 얘는 이전 페이지가 없잖아요. 그죠? 그럼 얘는 페이지 referrer가 없는 거예요. 페이지 referrer가 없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션 만료 후 재활동, 이거 뭐라 그랬죠? 우리 30분이 활동이 없는지 특정 A 페이지에 들어왔다가 사용자가 30분 동안 활동하지 않았어요. 세션이 끊겨요. 세션이 땅 끊깁니다. 근데 이 사용자가 탭을 여기 요 탭을 이렇게 열어두고 옆에다 탭을 하나 더 열어서 어디 그 네이버나 이런 데 가서 한참 찾아보다가 30분이 훨씬 경과했는데 마지막 활동 이후에 30분이 경과했는데 이 탭을 다시 탁 클릭해서 이 페이지로 들어왔어요. 세션이 뿅 다시 시작해요. 그런데 페이지는 그대로 있었기 때문에 page view라는 이벤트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Page view가 발생하지 않으면 여기에서 page referrer도 없어요. 왜? Page view라는 이벤트의 매개 변수, 추가 정보로 딸려오는 것 중에 하나가 page referrer이기 때문에. Referrer이기 때문에 조금 어렵습니다. 근데 이거는 저저번 시간인가요? 저번 시간인가? 이벤트 다룰 때 한번 잠깐 말씀드렸는데, 그냥 대략적인 그림 정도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page referrer가 없기 때문에 page referrer가 없는 경우에는 그냥 무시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요 개념까지를 이해를 하고 계셔야 되고, 또 하나 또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뭐냐면, 이번에는 방금은 우리가 홈에 온 사람들은 주로 어디서 와 요거를 봤어요. 근데 이제 이번에 보고 싶은 건 뭐냐면, 홈에 온 다음에 주로 어디로 가? 다음 페이지 어디로 가? 이걸 보고 싶어요. 아까 경로 페이지 기준으로 본다 그러면, 경로 탐색 리포트 기준으로 본다 그러면, 스타트를 홈으로 설정해주면 그 다음 페이지가 어디로 가는지가 이렇게 이렇게 표시가 됐었죠. 걔를 page referrer를 어떻게 볼 거냐 인 거예요. 두 가지를 우리가 두 가지 방식을 동시에 보고 있는 이유는 뭐냐면, 지금은 우리가 홈이라는 단순한 페이지를 가지고 얘기를 하고 있지만 다른 뭐 이제 굉장히 구체적인 페이지가 될 때도 있고 그 페이지에서 세션 수 유입 그 페이지에 들어온 세션 수 기준으로 그 다음 이제 페이지가 어디로 이제 가느냐를 이제 명확하게 보고 싶어 때가 있습니다. 분석을 하다 보면. 그래서 그럴 때 이제 쓰는 게 이제 page referrer를 활용하는 건데 지금 보시면 여기는 페이지 제목이에요. 페이지 제목. 페이지 제목이 나와 있고 세션 수가 나와 있습니다. 세션 수가 나와 있는데 필터가 중요한데 page referer가 메인이에요. 얘. 지금 page referer가 샵점 뭐 구글 이 페이지가 홈페이지 그 기준인데 기준이라고 볼게요. 얘 기준 page referer가 이렇게 되어 있는 이 페이지에서 이렇게 간 거죠. 지금 백으로 가고 new로 가고 apparel로 간 세션 수가 요 정도야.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요 정도, 요 정도. 요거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지금 방금 봤었던 건 page referer를 우리가 여기다가 써서 이렇게 봤었던 거고, 그리고 페이지 제목이 홈에 온 사람 중에 어디서 왔어? 여기서 이만큼 왔어? 여기서 이만큼 왔어? 여기서 이만큼 왔어? 이거를 우리가 방금 리포트를 만들어 본 거고, 지금 이제 만들어 볼 건 뭐냐면 반대죠. 반대. 메인에서 있던 애 중에 여기서 이렇게 갔어. 여기서 이렇게 갔어. 여기서 이렇게 갔어. 요거를 이제 우리가 리포트로 만들어 보는 겁니다. 그래서 한번 볼게요. 뭐 심플하게 그냥 빨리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유형식 하시고 이번에는 반대죠. 페이지 제목이 나오고 세션 수가 나오면 되겠죠. 저 지금 자유형식 리포트 새로 만든 겁니다. 새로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게 전체인 거고 이제 필터를 걸어주는데 이 필터를 page referer로 걸어주는 거죠. 필터에서 page referrer 선택하시고 다음과 정확하게 일치 선택하시고 여기에서 이제 홈 주소라든가 이런 걸 선택해 주시면 되겠죠. 볼게요. 지금 샵 뭐 이 URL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홈이라고 생각하고 해서 얘를 적용까지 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이거의 의미는 그런 거죠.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 referrer 페이지, 이 referrer라는 게 이전 페이지잖아요. 이전 페이지. 이 페이지에서 여기로 얼만큼 갔어? 이 페이지로 얼만큼 갔어? 이 페이지로 얼만큼 갔어? 라는 걸 이제 세션 수로 기준으로 우리가 정확하게 카운팅을 해서 뭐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얘를 할 때는 실제로 여러분들 계정에서 쓰실 때는 얘가 이제 지금 이 데모 계정이라 없지만 요 가운데 보시면 다운로드 버튼이나 뭐 이런 게 있죠. 이렇게 화살표 밑으로 된 거. 얘를 엑셀 단위나 뭐 CSV나 뭐 이런 걸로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 데이터를 얘를 정확하게 좀 정리를 해 보시죠. 특정 페이지 기준으로 정확하게 정리를 해 볼 수가 있는 거죠. 근데 뭐 나는 이런 정확한 데이터 필요 없어. 그냥 흐름 정도만 그냥 좀 빨리빨리 파악을 하고 싶어 라고 하실 때는 이제 경로 탐색 리포트에 가셔서 경로 탐색 리포트에 가셔서 홈 다음으로는 어디로 이동하나요? 라고 해서 이렇게 만들어 주면 되죠. 그냥 나는 그냥 빨리빨리 볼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냥 만들어 볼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 볼 수도 있는데 방금 우리는 세션 수 기준으로 봤지만 얘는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이벤트 수와 뭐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빼고 빼고 하는 순간 세션 수는 비활성화돼서 여기서 지원이 안 된다 라는 거죠. 그래서 사용자 수나 이벤트 수 기준으로만 여기 경로 탐색 리포트에서 볼 수가 있다 까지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